이곳은 더 이상 도시가 아닙니다. 집은 무너졌고 학교는 사라졌으며 병원엔 전기도 없습니다. 여기는 지금 이 순간에도 아이들이 죽어가는 땅 가자지구입니다. 피해가 얼마나 큰지 알아보겠습니다. 1. 인명피해 총 사망자. 2023년 10월 7일 하마스의 이스라엘 공격으로 시작된 전쟁 이후 가자지구 내 팔레스타인 사망자 수는 약 5만 명 이상. 이 중 상당수가 민간인, 특히 여성과 아동 비율이 높습니다. 부상자 규모 약 11만 3천 명 이상이 부상을 입었으며 부상자 대부분은 폭격으로 인한 신체 절단, 화상, 내부 장기 손상 등을 겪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심리적 트라우마를 겪고 있는데 유니세프에 따르면 어린이의 90% 이상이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위험군에 속합니다. 아이들은 밤마다 공습경보, 가족의 죽음, 식량 부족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2. 주거지 및 도시 인프라 파괴. 건물 파괴 규모는 가자지구 내 전체 건물의 60% 이상이 파괴 또는 심각하게 손상되었고 약 37만 채의 주택이 피해, 그중 7만 9천 채는 완전히 파괴되었으며 파괴된 건물에는 주택뿐 아니라 학교, 병원, 종교시설, 상점, 도로 등이 포함되었습니다. 유엔은 이 규모의 파괴를 복구하려면 최소 16년이 걸린다고 분석했으며 전체 도시 기반 재건에는 최대 80년이 걸릴 것으로 예측하였습니다. 이는 단순한 인프라 복구뿐 아니라 사회구조 회복, 경제 재건, 교육체계 복원 등을 포함한 기간이 포함되었습니다. 3. 의료 시스템 붕괴. 가자지구 병원들 중 약 60% 이상이 완전 또는 부분적으로 운영 중단. 병원의 전기 공급이 끊기고 산소통과 마취제 등 필수 물자가 바닥난 상황. 출산, 수술, 외상 치료가 기초적인 수준에서도 어려움을 겪고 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동식 병원, 지하병원 등장이 생겨났고 일부 의사들은 지하 공간이나 폐허 속에서 이동식 병원을 운영 중입니다. 세계보건기구 WHO는 의료 시스템 붕괴 수준이라고 공식 발표하였습니다. 4. 식량, 물 부족으로 인한 재앙. 이스라엘은 전쟁 발발 직후부터 식량, 물, 전기, 연료, 의약품 등 모든 물자를 차단하였습니다. 때문에 가자지구 주민 230만 명 중 약 80% 이상이 안전한 식수를 공급받지 못하고 있고 일부 지역에서는 하루에 한 사람당 물 약 5리터로 생활하고 있습니다. WHO 권장 기준 50리터, 세계식량계획 WFP과 유엔은 가자지구는 이미 기근에 진입했다고 발표하였고 빵 한 개, 쌀 한 컵을 구하기 위해 수시간 줄을 서는 상황이며 영양실조에 걸린 아동 비율 급증, 의료 접근도 없어 생존 자체가 위협받고 있습니다. 5. 강제 대피와 국제법 위반 논란. 이스라엘군은 가자지구 북부와 중부 지역 주민 수백만 명에게 남부 지역으로 대피하라는 문자 및 전단을 반복적으로 발송하며 국제인도법 위반을 자행하고 있고 대피로 인한 난민 대량 발생, 기존 인도지원 시스템 붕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결론. 무너진 땅, 끊어진 일상. 가자지구는 현재 주거, 의료, 교육, 치안, 생존의 모든 기반이 붕괴된 상태이고 국제사회는 인도주의적 지원을 요청하고 있지만 이스라엘의 차단과 내부 혼란으로 원활한 전달이 불가능한 실정입니다. 결국 이 전쟁의 진정한 희생자는 군인이 아닌 집과 삶을 잃은 민간인들입니다.